더 란셋에 따르면 이천육십사 년까지 지구의 인구는 최대치에 도달할 것이고 그 이후부터 감소하기 시작할 것으로 예측한다. 다양한 추정치는 이천오십 년에서 이천백 년 사이에 이 사건이 일어날 것으로 예측했다. 정확한 타이밍이 무엇이든 간에 우리가 인류의 최대치를 향해 가고 있다는 것은 거의 확실해 보인다. 그러나 인구의 증가로 인해 대규모로 추진되어 온 세계 경제에 대해 정확히 최고조에 도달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? 물론 인구 증가와 함께 일 인당 소비 증가를 가능하게 한 기술적 변화도 경제 확대에 기여했다. 그러나 결국 인구 감소는 이러한 일 인당 효과를 상쇄하고 전반적인 성장을 감소시킬 수 있다. 금은 가치 있는 가게처럼 더 원하는 사람들이 금만큼 가치가 있을까? 농경지는 먹이를 줄 입이 적고 기술 혁신이 에이커당 생산량을 늘릴 때 수백 년이 넘는 세월 동안 가치가 부풀어 오를 것인가? 우리는 장기적인 경제 위축을 향해 가고 있는가? 그리고 만약 그렇다면 우리가 인구 최고조에 달한 후에 어떻게 경제 성장을 이룰 수 있을까? 마지막 질문에 대한 한 가지 인기 있는 대답은 다른 행성과 달의 인간 정착지를 만들고 장기적으로 인구가 성장하는 다행성 문명을 건설하는 것 같다. 이것이 가능하더라도 지구 너머의 정착지는 수백 년 동안 전체 인간풀의 의미 있는 차이를 만들 인구 수준에 도달하지 못할 것이다. 그것은 우리가 이천육십사 년에 직면할 수 있는 문제에 대한 시기적절한 해결책이 아니다. 인구 감소를 막기 위한 또 다른 접근법은 일 인당 소비를 빠르게 가속화하는 것일 수 있다. 에너지를 예로 들어보자. 지금 우리가 만드는 제품들은 점점 더 에너지 효율이 높아지고 있다. 태양과 같은 기술의 대수 비용 곡선을 더 따라가는 것뿐만 아니라 융합과 지열과 같은 점진적인 발전과 같은 돌파구로 인해 우리 둘 다 이용할 수 있는 풍부한 에너지를 가질 가능성이 있다. 음식을 다른 예로 들어보자. 우리는 확실히 그럴 수도, 그럴 수도, 그럴 수도 없다. 필요한 칼로리의 열 배를 섭취한다. 교통수단을 이용하라. 자율주행 무인항공기, 기타 지능형 물류 시스템이 자동차 소유의 필요성을 줄일 가능성이 높은 시대에 모든 가정이 육 대를 소유하는 것은 실질적인 의미가 없다. 그렇다면 일 인당 소비가 인구 감소의 효과를 상쇄할 뿐만 아니라 유일한 경제동인이 될 정도로 정확히 무엇을 소비할 것인가? 이러한 필요를 충족시키는 상품은 지구를 해치지 않고 인간의 요구를 포착해야 하며 일 인당 거의 무한한 소비를 허용해야 한다. 그러한 상품의 출현과 대규모 채택은 인구 감소 또는 정체가 있는 세계에서 경제 성장을 계속 가능하게 할 수 있다. 형태가 없고 무한히 다양한 종류의 상품의 한 예는 데이터로만 표현되는 가상의 디지털 작품이다.
이 상품들은 단지 에너지를 소유권을 부여하는 독특한 종류의 토큰으로 전환함으로써 어떤 양으로든 만들어질 수 있다. 이 토큰은 아이디어, 발견, 예술, 음악, 그리고 사실 그러한 상품의 전체 컬렉션을 나타낼 수 있다. 그들은 개인 독점 소유권, 쉬운 양도성, 효율적인 저장 및 유지보수를 요구하지 않을 수 있다. 그 마지막 요점은 중요하다. 왜냐하면 그것은 막대한 수의 토큰을 축적하는 데 있어서 총 소유 비용이 물리적인 상품과 소유물에 비해 매우 낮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이다. 그런데 왜 사람들은 그런 토큰을 방대하게 원했을까? 책 수집가들은 결코 충분한 책을 가질 수 없다. 그들은 저자가 서명한 초판과 사본에 대해 더 많은 돈을 지불할 것이다. 예술은 감사하다. 특허는 연습으로 전락하지 않더라도 가치가 있다. 토큰은 만화나 야구 카드처럼 평범한 것에 대해 깊은 공간에 있는 토큰화된 부동산에 발행될 수 있다. 한계가 거의 없다. 열렬한 컴퓨터 게이머인 독자들이나 엔에프티에 정통한 독자들에게는 이것이 외계인의 생각이 아닐 수도 있다. 이 두 커뮤니티는 가상 상품이 얼마나 가치 있는 것인지를 충분히 알고 있다. 그러나 대부분의 다른 사람들은 여전히 가상의 상품과 그들이 부를 수 있는 높은 가격을 이상함, 어리석은 면죄부 또는 곧 붕괴될 것이 확실한 튤립 마니아로 본다. 그리고 아마도 그들은 특정한 경우에만 오를 것이다. 예를 들어 특정 게임은 재미가 떨어질 수 있으므로 그것과 관련된 가상 상품은 가치가 떨어진다. 그러나 일반적으로 아이디어 토큰은 여기에 머물기 위해 있다. 오늘날 아이디어를 독특하고 복제할 수 없는 가상자산으로 표현하는 가장 실행 가능한 방법은 엔에프티로서 완전한 양육권과 궁극적인 소유권을 문서화하는 분권화되고 사실상 해킹할 수 없는 글로벌 원장의 암호화의 방법으로 안전하고 변경할 수 없는 항목이다. 나무를 더 많이 쓰러뜨리고 환경을 해치지 않고서는 집을 열 배 더 크게 만들 수 없다. 우리는 유독성 채굴 과정에 탐닉하지 않고는 금과 다이아몬드를 더 확보할 수 없다. 우리는 인구를 이국적이고 비싼 식단으로 바꿀 수 없다. 왜냐하면 그것은 어려운 환경과 윤리적 비용을 초래할 것이기 때문이다. 하지만 우리는 물리적인 세계에서 어떤 것도 영향을 주지 않고 풍부한 에너지를 자산으로 바꿀 수 있다. 우리는 이러한 자산의 축적을 가능하게 할 수 있고 우리가 다른 어떤 것에 가치를 부여하는 것처럼 그것들을 원함으로써 그들에게 가치를 부여할 수 있다. 엔에프티와 같은 암호화적으로 안전한 토큰은 단지 어떤 단계나 패션이 아니다. 그것들은 미래의 지속가능한 경제 성장에 필수적이다. 그것들은 세계 경제의 미래다. 그리고 이제 우리는 그것들을 그렇게 인정해 줄 때가 되었다.